안녕하십니까, 순땅티비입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동전은 어, 천구백팔십오 년 백 원짜리 발행량 천육백만 개 발행한, 어, 동전이 되겠습니다. 음, 지금 가지고 나온 동전은 사용제고요. 어, 미사용 동전 같은 경우는 더 비쌀 거예요, 아마. 천구백팔십오 년 같은 경우, 어, 가격이 좀 많이 나, 나가는데, 어, 출하가 많지 않다 보니까 그 가격은 어, 확인을 직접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몇만 원 정도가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저 같은 경우 이제 뒤집기라는 거를 하면서, 어, 나온 동전입니다. 어, 많이 갖고 있진 않아요. 어, 이 정도 갖고 있고요. 천구백팔십오 년, 어, 백 원짜리 동전. 요거 사용제로 이제 이, 이 가격이 한 이백오십 원 정도, 이백 원, 이백오십 원 정도의, 어, 거래가 되는 걸로, 어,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 어, 개인과 개인과 거래해서 한 이백오십 원 정도, 아니면은 뭐 이백 원이나 아니면 더 가격을 더 받을 수도 있겠죠. 이거는 뭐 확실하게 정찰가가 내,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어, 확인해 보시면서, 어, 분양을 하시는 게 좋고요. 분양을 받으시는 것도 좋으세요. 근데 이거 팔십오 년 같은 경우 아직까지 많이 귀하지는 않기 때문에 뭐 이백오십 원이나 그 정도면은 뭐 이제 많이 올라갔거나, 어, 사람들이 많이 찾는, 어, 그런 동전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제 시간이 흐르면 이거 역시도 이제 가격이 계속 상승할 거기 때문에, 어, 지금부터 뭐 뒤집기를 이용해서, 어, 찾아 나간다면, 어, 쉽게 아직까지는 볼 수 있을 거예요. 음, 이 뭐 이전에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구주와 같은 경우 구하기가 많이 힘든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생각보다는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이백오십 원 정도, 어, 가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게 되면, 음, 시간이 뭐 이제 많이 흐르지는 않았어요. 뭐 삼십 년 정도? 사십 년? 어, 사십 년 좀 넘었네요. 사십 년이 좀 넘었고, 근데도 이제 사용제인데 이게 이백오십 원밖에 하질 않잖아요. 근데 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아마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요, 이것도? 근데 뭐 가격을 보고 모으시면 되게 힘들 거예요. 가격을 보고 모으시는 건 힘들고, 이렇게 뒤집기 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나오는 거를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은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를 홀더 처리하기가 조금, 그러니까 뭐 이런 식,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홀더 처리하기가 좀 그렇습니다. 왜냐면 이백오십 원이라 이걸 아직까지 홀더 처리하기에는 조금 가격대가 좀 낮다 보니까 이걸 이제 한 대 보관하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뭐 굳이, 굳이 뭐 보관을 잘 해야 된다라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치가 아직까지는 이 홀더 가격이 더 비쌀 수도 있거든요. 홀더도 몇십 원씩 하니까 이 홀더를 채워서 이걸 하기에는 아직까지 가치가 조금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오늘은 이제 천구백팔십오 년 백 원짜리, 어, 천구백팔십오 년짜리 오 년 백 원짜리를 어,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. 어, 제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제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